19쪽 중단원 7번 문제입니다. 자, 이 문제는요, 다항식을 전개하는 과정에서 네모 박스 안에 알맞는 식을 찾아 넣는 거예요. 어렵지 않고요. 관찰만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를 어떻게 했어요? A 더하기 c와 b 더하기 d로 이렇게 묶었네요. 이렇게 묶고 이렇게 묶었네요. 자, 그럼 넣어야 될 거 관찰해 볼까요? 그 다음 거는 a 더하기 c를 묶었어요. A 더하기 c를 묶으면 우리는 남는 게 뭐예요? 마이너스 b와 마이너스 d가 있죠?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b 더하기 d 이렇게 쓰시면 되겠어요. 자, 그리고 여기에서 자, A 더하기 C랑 여기 A 더하기 C가 있고요. 그 다음에 B 더하기 D와 B 더하기 D가 있어요. 그런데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생겼죠. 즉, O 네모 더하기 동그라미, 그 다음 네모 빼기 동그라미 이렇게 생기면 우리 곱셈 공식에 의해서 어떻게 쓸 수 있죠? 네모 제곱 빼기 동그라미 제곱이죠. 이걸 밑에 줄에 쓰여져 있네요. 그러면 간단하게 b 더하기 d 이렇게 쓰면 되고요. 밑에 봤더니 a 더하기 c를 전개했어요. 그럼 우리도 여기 옆에다가 b 더하기 d를 전개하면 되겠죠? 그러면 b의 제곱 더하기 2bd 더하기 d의 제곱 이렇게 쓰시면 되고, 마지막에 이 나머지를 정리를 할게요. 그럼 a제곱 빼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빼기 d의 제곱 플러스 2ac 빼기 2bd. 자, 이렇게 채우면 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맞출 때까지 공부합시다.